국립공주병원의 8월 소식을 모아 모아 8월 한 달간의 병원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1. 정부혁신 우수사례 장려상 선정 선제적 정부 분야 원내 치유정원 힐링 텃밭을 만들어 자연과 함께 치유하는 서비스 기반 마련하였습니다. 공주생명과학고와의 협력 통해 지역 정신건강 문제를 해결하고 청소년 인식 개선 진로 탐색에 기회 제공하였습니다. 2. 정신건강 팟캐스트 심플라디오 18회차 업로드. 음악치료사로 활동하는 권영애 대표님 열린나무 예술심리상담연구소와 함께 음악치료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립니다. 자세한 이야기는 심플라디오에서 만나보세요. 3. 제25회 GNH 아카데미 개최. 호서대학교 한영석 교수님을 모시고 통하는 대화의 원칙에 대해 함께 알아보며 구성원들의 역량 업하였습니다. 4. 제4차 전략과제 성과 점검회의 개최. 기관 성과 향상을 위한 전략과제 성과점검 회의체 구성 및 운영. 아동 청소년 특화 정신건강 개선, 성인 정신건강 문제 예방 및 인식 개선 분야 논의. 5. 지역 정신의료기관 방문 간담회. 중부권 충남북 대전, 세종 지역의 정신의료기관을 방문하여 기관 간 유대를 강화하고 정신의료 분야의 협력 방안을 모색하는 간담회 실시하였습니다. 9월에도 다양한 소식으로 함께 만나요.